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군입니다. 자, 오늘 대한조선을 좀 보고 있고요. 마이너스 이제 삼 퍼센트 정도 하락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조선주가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 지금은 우리가 이제 하방은 맞아요. 계속 내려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 물타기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자, 우리는 이제 반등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실적 개선이 뚜렷하고 또 성장이 또 가파르게 나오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신규 상장으로 인한 수급으로 인한 이 주가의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 구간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어느 순간에 이제 지지선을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재상승하는 이 좋은 수급들이 들어올 때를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조선업이 나쁘지는 않아요. 오늘 이제 상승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겨-, 종목들이 상당히 좀 있는데, 자, 한화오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점을 찍고 나서 요렇게 밀렸다가 지금 반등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시장이 좋지는 않거든요. 자, 이거 볼까요? 코스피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예요. 코스닥은 더 큰 하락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주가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시장보다는 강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 세진중공업이 다시 한번 고점을 뚫었습니다. 얘는 이제 중소형 중공업, 그 중소형 조선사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조선 기자재죠. 자, 그리고 또 보게 되면 에이치디 현대미포도 이렇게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 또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전고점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서 조정을 좀 맞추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러면 조선주가 전반적으로 좀 강함에도 불구하고 대한조선만 좀 약하다는 거예요. 자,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보세요. 여전히 지지라인을 좀 만들어가고 있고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해 나가고 있는데, 유독 얘만 대한조선만 이렇게 밀리고 있단 말이죠. 자, 우리가 좋은 내용들, 호재들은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삼 분기 실적, 사 분기 실적도 기대를 해도 되는 구간인 만큼 너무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고 그럴 필요는 좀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테마주를 고점을 잡았다면 얘는 그냥 한도 끝도 없이 빠지거든요. 근데 우리는 테마주가 아니에요. 실제로 조선업은 슈퍼사이클이 맞고요. 그거를 그대로 이제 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 및 기업이기 때문에 어, 바닥을 일단 만들 때까지는 현금을 좀 아꼈다가 기회를 잡으신다면 충분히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현금은 아끼자, 물타기는 하지 말자. 자, 그리고 이제 시초가가 팔만 구천백 원이었는데 시초가에서 계속 좀 멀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 공모가가 얼마였죠? 공모가가 오만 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만 원이 과연 저평가냐 고평가냐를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이제 저평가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자, 그 이유는 실적에 있죠. 실적. 자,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작년에 이십사 년에 영업이익이 천오백팔십억이었어요. 자, 근데 오늘은, 올해는 이천육백오십억이니까 몇 표, 몇, 몇 퍼센트 성장이죠? 한번 계산해 볼까요? 이천육백오십억 나누기 천오백팔십일억을 한번 해보게 되면 성장이 육십칠 퍼센트, 거의 뭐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엄청난 성장을 보입니다. 일은 이제 없애면 돼요. 영 점 육칠, 요게 이제 육십칠 퍼센트라는 이야기고, 어, 엄청난 성장이죠. 조선업이 무슨 아이티 기업도 아니고 이렇게 크게 성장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 정도로 강력한 성장인데요. 특히 영업이익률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재작년에는 삼백오십억밖에 못 벌었고 작년에는 많이 벌었습니다. 거의 다섯 배 가까이, 네다섯 배 정도 점프업이 됐는데 여기서 또 칠십 퍼센트 가까운 영업이익 상승이 좀 있다라는 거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영업이익률이 사 퍼센트대밖에 되지 않고 조선업이 지금 십 퍼센트면은 상당히 괜찮은데 지금 이십 퍼센트가 넘게 나오게 생겼어요. 지금 탱커라든지 이제 컨테이너선에 슈퍼사이클이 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작년에 천오백팔십억을 벌었고 공모가가 오만 원이었는데 지금 이제 구만 원을 깼단 말이에요. 근데 오만 원 기준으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 오만 원에서 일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성장을 하면 팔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딱 팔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올해 성장률이 적당히 들어온 걸까요? 저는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왜냐면 삼성중공업이 예시를 많이 좀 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비교를 해볼게요. 삼성중공업이 자, 일 년에, 아, 우리 이제 이 분기니까 일 분기 플러스 이 분기, 그러니까 반기만 보자고요. 상반기 반기. 자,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삼백이십억을 벌었죠. 근데 삼성중공업은 삼천이백억을 벌었습니다. 삼천이백억. 맞죠? 자, 그러면 시가총액을 비교를 해보면 삼성중공업은 시가총액이 십육조 팔천억이란 말이에요. 한번 볼까요? 자, 대한조선은 지금 삼조 사천억인데 삼성중공업은 시가총액이 십육조 육천억, 팔천억, 그쵸? 오늘 올랐으니까. 자, 그러면 얘는 삼조 오천억이면 몇 배 차인가요? 그쵸? 자, 지금 다섯 배 정도의 시가총액을 차이를 좀 벌려가고 있습니다. 삼조 사천억이니까 계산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곱하기 오 하면은 십칠조니까, 그쵸? 십육조 팔조. 거의 이제 사 점 팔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실적은 이 점 오 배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절반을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절반보다 훨씬 더 낮게 평가를 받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성장이 뚜렷하다는 건데 이십오 년보다 이십육 년 혹은 이십칠 년 뒤로 갈수록 상선의 슈퍼사이클로 인해서 더 많은 수주, 더 많은 영업이익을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 다만 우리가 지금 하락하는 이유는 수급의 영향이 상당히 크다. 공모가를 샀던 오만 원에 샀던 외인과 기관의 물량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매수세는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공모가 오만 원에 산 물량들은 지금 팔아도 꽤나 좀 이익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한 육십 퍼센트 되나요? 육오 삼십팔만 원, 그쵸? 육십 퍼센트가 넘게 수익 중입니다. 다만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상당히 좀 많고요. 의무 보유가 이제 오십칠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 주식수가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삼천팔백오십이만 육천 주인데요. 이 중에 절반 이상이 보호예수로 걸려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죠? 중장기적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오만 원에 상장을 해서 상장 빔을 맞고 나서 이렇게 빠지기 전에 매도를 하기를 바라겠지만 오십칠 퍼센트 가까운 물량은 장기 투자로 들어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우리가 지금 올해 실적을 반영하지는 못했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의 중요한 대응 전략, 그리고 매수 타점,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매수를 하긴 해야 돼요. 너무 높은 곳에서 사신 분들, 특히 십만 원 위에서 사신 분들은 한 번 더 이제 추가 매수를 할 필요가 좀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대응 전략, 매수 타점, 나중에 이제 고점 매도까지, 어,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무료로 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지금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실 텐데요. 영상 하단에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링크 보이시죠? 자, 휴대전화로 보시는 분들도 동일해요. 유튜브 제목을 누르면은 이렇게 똑같이 신청 링크가 나옵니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자, 세 가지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대응 방법, 고점 매도 체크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종목명입니다. 대한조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버튼 누르면 신청이 끝나요. 간단하죠? 자, 대응 방법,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좋은 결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누이 말씀을 좀 드리지만 우리가 과거에 에이치디 현대마린 솔루션이라고, 얘는 조선주는 아닙니다만, 자, 상승을 하자마자, 상장을 하자마자 강한 상승이 나왔고 충분히 조정을 거치고 나서 여기서부터 두 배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왜죠? 실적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좋은 수급들, 특히 외인과 기관들은 숫자가 찍히면 매수가 들어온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상장하고 나서 이 변동성은 뭐죠? 공모에 잡은 물량들이에요. 공모가로 들어온 물량들. 얘네들이 전부 다 빠져나가고 나면 다시 한번 재평가가 나타날 거로 보고 있고, 이렇게 우상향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대한조선도 이런 비슷한 흐름을 좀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단기 매매를 하고, 하려고 들어온 물량들은 거의 다 나갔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잘 대응을 하셔서 좀 좋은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타점 좋은 기회 잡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당일 주도주 매매가 있고요. 주도주 스윙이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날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시장 중심주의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건데요. 자, 당일 주도주를 예를 들면, 자, 오늘은 지투지 바이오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자, 이 종목의 매매 일지를 좀 보도록 할 텐데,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니까, 자, 눌러볼게요. 어, 장 초반부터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좀 터졌고요. 이렇게 이제 눌림 구간이 발생을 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들어가서 올라올 때 이제 매도를 하고 나오는데요. 지투지 바이오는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이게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눌림이 발생을 했고, 추가적인 상승이 강력하게 좀 나왔지만 이 구간은 이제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삼 퍼센트 전후를 수익을 먹고 나오는 건데, 굉장히 강하게 급등을 좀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 점 오 퍼센트 수익을 먹고 나왔고, 또 하나는 에스티엑스 엔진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자, 장 초반부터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동반이 좀 됐고요. 눌림 구간이 발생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서 올라올 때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욕심 없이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게 이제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두 번 수익을 냈으니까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종목 선정이고요. <clears throat> 하루에 두 종목씩 공략을 하는 거고, 욕심 없이 삼 퍼센트 전후로 수익을 먹고 나오는데, 오늘 좀 많이 냈죠? 자, 이렇게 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아까 지투지 바이오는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서 노느냐, 눌림을 하던 돌파를 하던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한 거고, 어디서 매수를 해서 욕심 없이 매도하고 나오는 방법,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일 주도주 매매 함께 하실 분들은 체크를 해주시고요. 제일 하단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누르면 신청이 끝납니다. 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주도주 스윙인데 얘는 이제 시장 중심주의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지켜보는 건데, 예를 들면 자, 최근에는 한화오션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죠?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더니 이때가 이제 칠월 중순부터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칠월 이십팔일에 상승이 시작이 됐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칠월 이십팔일. 이 봉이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반응이 나왔고 당시에 이제 팔천 원대에서 만 육천 원까지 거의 두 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어요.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주도주가 나오면 후발주가 나타날 수밖에 없고요. 자, 세진중공업을 볼까요? 세진중공업도 칠월 말부터 해서 만 천 원짜리가 만 오천 원까지 거의 사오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런 식의 후속주는 항상 나오게 마련이고 요걸 이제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주도주였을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오월 초입니다. 오월 초부터 세 배가 올랐더니 우리기술이라는 후속, 후속주가 유월부터 상승을 해서 두 배가 넘게 상승을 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시장 중심주는 항상 후발주를 낳습니다. 자, 이거 공략을 하실 분은 이 주에서 한 달 오십 퍼센트에서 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체크하셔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자, 앞으로 이제 좋은 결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할 거고, 자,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시장이 지금 조금 쉬어가고 있는 조정 구간을 거쳐가고 있지만 조정이 마-, 모두 마치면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가 좀 나올 거로 보고 있고, 그때까지 잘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결과를 가져갈 수가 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좀 희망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아직 이제 끝난 건 아니에요. 상승장이 일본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모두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는데 미국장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우리가 밀릴 이유는 없다라는 거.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끝나고 나면 충분히 좋은 기회가 좀 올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그때까지 꼭 힘을 내셔서 좋은 결과 좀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